여기가 두 번째 도장.
여기는 누우셔도 되고요.
오, 우와, 우와.
네, 자연의 소리 음악 들으셔도 되고요. 티룸 시간 되면 엘리베이터로 2층 가시면 되고요. 이거는 필요하시면 드립니다. 귀마개예요. 가지실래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귀마개 괜찮습니다. <laughs> 신기한 공간에 왔어요. 티룸에 왔는데 여기가 이제 티룸이랑 같이 콜라보를 하는 화장품 브랜드래요. 짜잔. 조금 소개해드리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친구가 또 때마침 벌써 왔다고 하는 거예요. 사실 지금 1시긴 합니다. 그래서 바로 티룸으로 갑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어지는 줄 모르고 깜짝 놀랐네.
아, 우엉도 있다.
티룸 왔어요.
아, 여기는 되게 약간 전통 느낌이네.
오.
우리 저번에 갔던 데도
말하셔도 돼요. 긴장하지 마세요.
알지?
준비가 필요한 메뉴라서 드시는 도중에 어떤 걸 고르셨는지 여쭤보는 시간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살짝 고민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녹주의 경우에는 도수가 3도에서 4도 정도 되니까 참고해 주세요. 어리고 섬세한 잎 특유의 단맛이랑 고소한 맛, 감칠맛 즐길 수 있는 고급 등급의 녹차이고요. 옆쪽을 보시면 세작 등급의 녹차가 있어요. 세작은 보구 이후에 채엽한 찻잎으로 만든 녹차를 뜻하고, 지금 예열하고 있는 건 홍배기라고 부르는데요. 홍배는 홍배기에 찻잎을 넣고 70도 미만으로 1분 안 되게 짧게 덮어주는 과정을 뜻해요. 찻잎 자체가 냄새랑 그리고 습기를 머금기 쉬운 성질인데 이렇게 홍배로 짧게 덮어서 습기를 날려줌으로써 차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고소한 맛, 단맛을 더 끌어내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냄새가 많이 나지 않아? 안 뜨거워?
그래서 오전에 먼저 시음하신 후에 그리고 세작을 시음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
맛있다. 엄청 고소해.
음,
뭐가 더 맛있어?
왼쪽이 더 맛있긴 한데, 영한 느낌이 오른쪽, 좀 어린 느낌.
오전에. 응. 음.
그치?
한 잔씩 드셔보셨다면 다음 잔부터는 생강란 곁들여서 드리고 있어요.
약간 좀
생강란은 생강을 찌고 으깬 다음에 동그랗게 말아서 겉에는 레몬 팻 가루를 올리는 방식이고요. 하나를 그대로 드셔보시고 다른 하나는 레몬필 찍어서 드시면 더 조화롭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과가 함께 나왔습니다. 계절 맛이. 맛있어? 생강 맛이 많이 나? 근데 맛있어? 쉽지 않은데?
음, 생강 별로 안 좋아해? 자꾸 선호하진 않거든.
어,
이쑤시개 너무 귀엽다.
그니까. <laughs> 일회용 아니겠지?
사람 손 같아. 아, 좋아하는 거. 녹차도 맛있다.
아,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응, 응, 응. 끝에가 약간 단데, 그러고 다시 와, 생강이.
응, 응, 응. 그니까. 생강은 생강이야.
음,
생강이 건강에 좋대. 먹어둬야지.
레몬?
응, 그런 것 같아. 응.
그치. 훨씬 낫지.
그걸 훨씬 더 많이 주셨어요. 야생홍차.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보이숙차가 생산되는 걸로도 유명하고 사람이 재배한 게 아니라
이렇게 운동을 하는 거야.
야생홍차는 두 번 우려드릴 텐데요. 지금 우리고 있는 첫 번째 포는 차만을 온전히 즐겨보는 시간입니다. 앞쪽에 따뜻하게 데운 찻잔 놓아드릴게요.
뜨거우니까 천천히 드셔주세요.
거 하나 다 해가지고
정리 도와드릴게요.
마리네이드 해놓는 건데
얘네보다 훨씬 연하다.
음. 두 번째 올린 건 더 진하겠지?
음. 이건 뭐예요?
레몬필 코로피입니다. 올린 담백한 맛의 레몬 스콘입니다. 마지막은 홍차와 페어링에 좋은 망고 크림이 들어간 마들렌이고 드시는 순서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시는 걸 가장 추천드리고 있어요.
한입 다 먹는다
깬지.
포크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완전 상큼해.
음.
음, 맛있다. 이런 거 와본 적 있어?
아, 처음이야. 맨날 인스타로 보기만 보고.
나도 코스 이런 건 처음 해봐.
스콘 너무 맛있어.
어, 진짜?
응. 진짜.
음,
맛있지.
<laughs> 스콘 진짜 맛있다. 망고 크림?
아마 일부러 팔라고 한 것 같더라고. 기계 가지고.
음.
네 거는,
말차 토닉 이제 아래 레몬 베이스 깔려 있고 탄산 들어있어서 좀 상큼 달달하게 청량하게 즐기실 수 있는 음료이고요. 말차 부분 먼저 맛보신 다음에 아래까지 잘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차 맥주는 섞지 않고 바로 드시면 되시고요. 맥주 좀 남아있는데 이렇게 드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
같이 드실 수 있게 안주 다시 준비해드릴게요.
우와. 어, 재밌어. 깜짝 놀랐어. 이 위에 걸 먼저 먹어봐. 그치?
레몬 청
어. 그리고 이제 믹스해서 먹어봐.
음. 음.
조금 더 먹어.
응?
음, 생각보다 밍밍.
그러니까. 잘 모르겠다니까.
오, 건강 주스가 돼버렸네.
<laughs> 약간 녹즙
케일 주스가 됐어. <laughs>
근데 섞어서 마시면 맛있겠지?
이거지. 이거야?
응. 약간 달달.
음,
약간 건강한 달달 맛이야. 맛있는데?
드실 때는 잔이 살짝 뜨거울 수 있어서 천천히 식혀서 드셔주세요.
응. 우리 20분에 나가야 되는구나? 잠깐만. 빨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괜찮습니다. 네.
이게 뭐죠? 따뜻한 잭살차.
잭살차.
맛있다.
음, 그지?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그치?
가보겠습니다. 끝! 붙어있는 게 오늘 먹어본 티입니다. 여기에 저희 사용한 잔도 같이 있고요. 이런 거 아까 사용한 티잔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맥파이 앤 타이거. 전에 신사에서 갔었던 찻집에 왔습니다. 여기도 초대를 받아서 왔고요. 여기는 루프탑 형태로 되어 있어요. 짜란. 안녕하세요. 여기는 두 번 우려서 먹을 수 있는 차라고 해요. 그때 저희 신사에서는 잭살차 마지막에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다른 거를 먹어볼까? 메뉴가 거기랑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여기는 티 베리에이션이라고 좀 달달한 종류라고 합니다. 잭살차. 역시. 이거 전에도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입안에서 먹고 싶었어. 제가 먹었던 차 중에 제일 독특하고 맛있습니다. 완전 맛있다. 많이 안 달아요. 쫀득한 아이스크림 많이 맛있어요. 이제 쑥 엑기스를 아이스크림에 이렇게 얹어서 그러면 쑥 아이스크림이 됩니다. 위에 견과류도 씹히고 이게 쑥 시럽 같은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차 우린 엑기스라서 아이스크림이 달아도 이중으로 달지 않고 맛있어요. 이 그릇이라고 해야 되나? 잔을 차갑게 해서 주셔가지고 근데 여긴 카페가 너무 예뻐서 테이크아웃 하긴 좀 아쉬운 공간? 뷰가 좋아가지고 성수의 전경을 즐길 수 있어요. 해도 잘 들어서 사진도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일해야 됩니다. 편집해야죠. 갔다가 먹으면서 편집해야죠. 일해야지.